당신의 데오빌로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 속 신비로운 인물 데오빌로를 만나고자 합니다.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처음부터 신중하게 조사하여 차례대로 써서 존경하는 데오빌로에게 보내는 것이 마땅하다 여겼나이다. 누가복음 일 장 삼 절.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도 데오빌로여, 내가 첫째 책에서 모든 일을 예수께서 하시고 가르치기 시작하신 때까지 기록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한 사람을 위해 두 권의 중요한 책이 쓰여졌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이름을 가진 이 인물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데오빌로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록된 복음을 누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영적인 메마름으로 인해 갈급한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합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말씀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는 단순히 역사 속 인물이 아닙니다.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모든 영혼의 상징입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첫 번째 사람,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동료, 그들이 바로 여러분의 데오빌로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오빌로의 사명을 받은 자임을 깨닫고 영적으로 메마른 이 시대에 생수의 강물이 되어갈 수 있는 은혜를 사모합시다. 아멘.
세상을 이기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